오늘 먹을 음식은 우유랑 진짬뽕을 섞은 크림 진짬뽕. 바로 만들어볼게요. 크림 진짬뽕 하기 전에 유튜브 보니까 요즘에 삼각김밥을 막 구워 먹어가지고 되게 맛있어 보이더라고. 그래서 오늘 삼김을 먼저 굽고 그 다음 크림 진짬뽕 만들어서 둘이 같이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기름 코팅. 기름 한번 쑥 발라주고 삼김을 껍질을 까고 김은 먹어요. 저희는 얘를 구울 겁니다. 데리야끼 소스 싹싹 부어가지고 약간 노릇노릇하게 뜯고 김은 먹어야 돼요. 통행 김볶에도 이거 데리야끼 발라도 되나? 내가 에라 모르겠다 바르고 시작하자. 오, 이거 양념 소스가 약간 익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조금 탄 것 같은데 맛있을 거야. 이제 크림 진짬뽕을 해보도록 합시다. 크림 라면인데 또 올리브 오일 싹 넣어주고. 크림 진짬뽕 원래는 슬라이스 마늘? 마늘이 없어가지고 다진 마늘 좀 넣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바로 코리안이다. 오일 좀 더 넣고 마늘이 볶아졌다 싶으면은 양파, 베이컨. <laughs> 여러분들 바닥에 눌러붙는 게 아니에요. 어차피 물 넣으면 없어질 거예요. 자, 바닥에 고기 가지고 바닥 좀 닦아주고. 아까 전에 뭐 마늘 붙은 거 다 사라졌네. 고기 가지고 닦아주니까 보이시죠? 완전 매끄러워진 거 지금. 자, 여기에다가 이제 새우 지금 넣나? 에레 모르겠다, 넣어버려. 버섯 지금 넣나? 에레 모르겠다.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자, 그릇은 넣으면 안 됩니다. 아, 맞다. 자, 건더기 스프 지금 넣어줍니다. 야, 해물향 제대로 올라오네. 재료가 볶아졌다. 그러면은 물을 넣습니다. 얼마나 넣은지 기억이 안 나기 때문에 적당히 넣도록 하겠습니다. 물이랑 우유 1:1 비율로 넣어주고 액상 소스를 한 2분의 1 적당히 넣고 살짝 남겨야 돼요. 너무 많이 넣으면 짤 수도 있다 그러더라고. 근데 향 좋다. 향 좋다. 건더기 올려, 건더기 올려. 비주얼 좋은데요? 이거 면 삶아지고 살짝 식으면은 진짜 약간 그 크림 진짬뽕 느낌 제대로 날 것 같아요. 이거 대패 삼겹살이 조금 아쉽네. 대패 삼겹살을 내가 좀 베이컨처럼 잘라올걸. 면만 좀 익으면은 슬슬 이제 건져가지고 좀 세팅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크림 짬뽕 같은 건 또 이 어두운 그릇에 면은 젓가락으로 찝은 상태로 쫙 국물 먼저 싹 이게 아니라 그냥 다 부어. 자, 이제 본격적으로 맛을 보도록 합시다. 일단은 어? 국물 맛만 살짝 봤는데 너무 맛있는데요? 국물 먼저 먹어야겠다. 국물이 되게 크리미해요. 꾸덕한 맛이 너무 좋네. 매운 까르보나라 같은 그런 느낌? 까르보나라에다가 고춧가루 넣으면 약간 요런 느낌이지 않을까? 면도 한 입 본격적으로 맛보도록 하겠습니다. 맛있어요. 진짜 약간 해물 까르보나라 같은 그런 느낌. 새우가 크게 한몫한 것 같아요. 쪼매난 새우긴 한데 해산물 맛이 잘 들어갔네. 그렇게 느끼하진 않습니다. 삼김 서운하겠다. 삼김도 무보라고요? 아, 네, 삼김 얼마나 정성껏 구웠는데. 탄 거 아니에요? 햄, 김치 뭐 하는 거 삼김. 햄이 통째로 안에 들어가 있네. 맛있어. 근데 데리야끼 맛이 좀 강하네. 아. 탄 맛은 하나도 안 나고 약간 짭짤하면서도 데펴 먹는 삼김 맛? 어쩐지 그렇게 듬뿍 바를 때부터 알아봤. 오, 소스는 듬뿍 발라야 맛있네. 이번에는 참마도 한번 맛보도록 하겠습니다. 참치마요는 데리야끼 잘 어울리네요. 그리고 겉이 바삭하진 않아요. 내가 먹었을 때 약간 느낌이 어떤 거냐면은 그 뭔가 약간 누룽지 이제 될락 하는데 꺼냈나봐. 지금 이거보다 더 구워야 되나봐요. 그리고 탄 맛은 안 납니다. 시간이 좀 지나서 그런 듯. 근데 맛 자체는 괜찮아요. 진짜 항상 저는 삼김 먹을 때 전자레인지에 안 돌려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그냥 딱 선선한 밥 먹는 느낌이었거든요. 근데 이거는 구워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진짜 방금 만든 밥인 것 같아요. 아, 이거 라면 아껴 먹어야 되는데 이거 실수했네. 오늘같이 짭짤한 거 먹을 때 시원한 나방도 사이다 아니겠습니까?
남은 소스에 삼김 비벼 먹어보자고요? 삼김은 그 자체만으로도 굉장히 맛있어요. 비벼 먹기 아까운 친구들이야. 새밥을 넣어 먹자. 리조또. 오늘 약간 느낌 오더라고. 이거 먹으면 분명 밥 말자 그러겠지? 그래가지고 밥을 해왔습니다. 밥은 많이 먹지 않아요. 한 이 정도만? 인간적으로 조금 떴다. 한 공기라뇨. 이거 진짜 거짓말 안 치고 반주걱. 대패 삼겹이랑 이렇게 같이 쫙 넣어가지고 요런 식으로 크림 진짬뽕 리조또. 이게 바로 정량 먹방이에요. 이 이상 먹으면 안 돼. 갓김치 냉장고에 어? 갓김치 묵은지가 타란! 죽을 뻔했어. 천천히 냉정을 유지하고 먹을게요. 역시 리조또에는 김치다. 게스트 올라오십니다. 부대 차렷. 빠라바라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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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빠밤 빰빠밤 빰빠밤. 근데 제가 요리 방송 할 때마다 정식이가 너무 올라와가지고 오늘은 요리 방송 전에 정식이를 좀 많이 만져줬어요. 그러니까 좀 늦게 올라오네. 나는 사실 요리 방송할 때마다 정식이 올라와 있어가지고 의자에 못 앉고 힘들게 막 서있고. 저번에는 무릎 꿇고 먹었나요? 그리고 여러분들 아셔야 될 게 있는데 저희 집에서 제가 제일 서열이 높습니다. 여러분들. 우리 고양이들 밥 다 제가 줘요. 원래 밥 주는 사람이 서열 높은 거 아닙니까? 여러분들 집에서 밥을 어느 분이 차려주시죠?
치우는 것도 용사님이잖아요.
<clears throat> 근데 오늘 라면 한 개만 먹었는데 생각보다 배부르네요. 삼김 두 개를 같이 먹어서 그런가 봐.
다시 해 먹을 의사 간호사 있으셔요? 이거 근데 제가 느꼈을 때는 새우를 안 넣으면은 좀 뭔가 그 약간 해물 맛이 좀 덜 나지 않을까? 원래는 이래 밑재료 없이 그냥 진짬뽕 약간 끓일 때 물 그리고 우유 반반 넣고 면 넣고 끓여가지고 그냥 이래 먹는 거거든요. 스프 넣고 그냥 그렇게 딱 먹어도 얼추 약간 요 느낌은 날 것 같아. 근데 저는 원래 집에 우유가 잘 없어가지고. 빠빠빠!